더 심해지는 거고, 아마 그거를 심하게 할 때 우리가 분야별로 나눠서 봐야 되는데요. 그렇게 되면 경제적으로 봤을 때는 중국 입장에서 더 우리가 지금도 중국이 구조조정, 그다음에 수요와 공급 조절을 화학 철강 산업 쪽에서 하고 있는데 그게 더 기간이 길어질 겁니다. 왜냐? 중국이 또 미국한테 수출할 수 있는 물량도 무시를 못 하거든요. 근데 관세까지 맞아버린다? 그러면 중국이 힘들어지겠죠. 경제적으로 중국이 힘들면 어떻게 될까요? 그래도 우리는 아직도 중국화의 교역이 만만치 않은 규모로 존재를 합니다. 특히 전통 제조업 쪽, 화학 소재 철강 쪽. 근데 이 산업들은 우리도 부침이 있겠죠. 그럼 우리만 부침이 있느냐? 신흥 수출국들은 다 마찬가지일 겁니다. 그런데 여론으로 가보겠습니다. 지금 바이든은 여론에서 지금 결정적으로 밀리고 있는 게 중국을 못 잡아서도 가장 큰 카테고리 중에 하나입니다. 즉 사실 바이든이 못한 게 크게 두 가지가 있어요. 첫 번째, 전쟁. 전쟁 두 번이 일어났죠. 우리 러시아 전쟁, 그 다음에 중동 전쟁이 일어났는데 이게 지금에 와서 이제 많은 국민들이 해석하는 그런 규모로 봤을 때 평화를 외치고 공존주의, 다민족주의를 외치는 민주당에서 그 민주당의 대통령이 지금 와서 보니까 이 전쟁을 안 막는 건지 못 막는 건지 헷갈린다는 거예요. 지원은 하는데 안 끝나고. 이게 그러니까 사람이 말은 만들어서 할 수 있어도 결과물은 우리가 왜곡을 못 하지 않습니까? 그래서 그런 부분에서 약간 좀 지지도가 떨어지고 있는 것이고, 두 번째는 결정적으로 미국인들의 정서는 명확합니다. 나쁘다 좋다의 의미가 아니라 중국이 뺏고 있다라는 개념은 굉장히 강력합니다. 근데 중국을 과연 컨트롤 손 안에 집어넣느냐? 안 그랬죠. 그 증거가 뭐냐면 이브이 배터리 시장에서 중국은 더욱더 선전하고 있죠. 완전히 죽이지를 못했어요. 자, 그런 부분들을 사실은 트럼프는 강력하게 할 수 있고 그 도구를 갖다가 외쳤죠. 우리 같은 이제 수출국가들의 입장에서 그게 부정적으로 해석이 됩니다. 물론 네거티브 영향도 있고요. 근데 미국에서 보면 이제 제자리를 찾는 거거든요. 그러면 그런 역량들이 미국의 상황들과 그다음에 미국의 이제 정책적 신뢰도는 더 높아질 것이고, 그것이 우리가 계량적으로 말할 수 없는 미국의 경제가 도, 좋아지는 흐름에 도움이 될 것이냐, 전 좋아질 거라고 봅니다. 그래서 미국과 중국의 그런 대립구도는 중국을 비롯한 다른 국가들을 힘들게 할 것이다. 연대되어 있는 국가들. 다만 미국 자체로는 더 뜨거워질 수 있다. 뭐 이렇게 보여집니다.
지난 트럼프 정부 때 관세를 매겼을 때 중국은 환율을 건드려 갖고요. 자신의 물건 가격을 낮춤으로 인해서 사실상 물건 가격을 조정했던 기억이 있는데요.
음. 네네. 네, 네.
이번에도 그렇게 환율을 건드릴 거다 이렇게 봐야 될까요?
그때랑 지금은 상황이 좀 애매모호합니다. 그때는 리커창 총리가 살아계셨을 때고, 그래서 금융을 좋게 만들고 외국인 투자를 유치하면서도 실물에서 환, 그러니까 말씀하신 환 메리트를 살리면서 위안화 약세를 통해서 수출을 도모했죠.
네.
근데 지금은요, 달러 강세 때문에 전 세계 통화가 다 약세입니다. 그리고 중국이 금융에 대해서 개방을 하고 위안화가 패권 통화로 할 수 있게끔 노력하겠다라고 외쳤지만 그 외침은 이제 리커창의 외침이 아니라 시진핑 외침이에요. 근데 여기서 체계가 안 잡히고 있습니다. 어디서 알 수 있느냐? 중국을 투자하는 외국인들의 펀드 자금들이 다 빠지고 있어요. 그러면 여기서 위안화 약세를 용인하는 것이 금융과 위안화의 패권은 망가뜨리면서까지 실물적으로 돈을 벌겠다는 건데 이게 과연 중국 지금 목표로 하는 것에 도움이 될 것이냐. 아마도 과감하게 위안화 약세를 더 도모하기 힘들 것이다. 왜? 지금 위안화가 여기서 약세가 되면요, 기껏 패권 통화 만들겠다고 사우디하고 여러 가지 협정 맺은 거 사실은 조금 도루묵이 돼버린 경향성이 있거든요. 거기다가 시진핑의 어떤 체제에 대한 불신과 비신뢰로도 연결이 됩니다. 그래서 그렇게까지 도모하기는 힘들 것 같다, 이런 생각입니다. 유럽은 트럼프에 대해서 감정이 안 좋죠. 왜냐하면은 이제 초창기에는 이제 중국을 갖다가 압박하는 구조에서 유럽과 연대되어서 우리가 서방이다라는 이제 연대된 블록화된 이제 어떤 영역을 표시를 해줬지만 실제 행동은 달랐었습니다. 과거에 보면은 첫 번째가 그 중국 관세를 매기고 나서요. 그 다음에 어디다 관세를 매기냐, 유럽한테 매겼었어요. 그러니까 유럽 당신의 철강이나 이쪽도 알루미늄도 우리한테 반, 덤핑 판매를 하고 있는 것이다. 우리 기업들을 오히려 우리의 일자리를 뺏고 있는 것이다. 그래서 관세를 매겼다가 그리고 나서 거의 한 육 개월인가요? 그때 제 기억으로는 굉장히 많은 논란이 있고 미국 내, 그러니까 유럽 내에서 미국에 대한 반발이 움직임이 커지니까 그때 돼서 이제 뒤늦게 이제 다른 조약을 이제 체결함과 동시에 그, 그 관세 정책을 폐지를 했거든요. 근데 그 뒤에 사건이 또 한 번 있었습니다. 두 번이 있었네요. 코로나 때 그 백신 안 줬고요. 그리고 세 번째가 뭐냐면 가장 최근이 뭐였냐면은 에너지 대란 때, 이거는 이제 트럼프가 한 건 아닌데 바이든 쪽에서 에너지를 갖다가 셰일 오일이라든지 여러 가지 지원할 수 있는 루트를 마련하고 갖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해주지 않았죠. 그러면서 그때 이런 이제 그 씨엔엔, 씨비에스에서 이런 이슈가 있었어요. 같이 하고 같이 달려가는 것 같지만 그들은 달랐다. 그러니까 그만큼 이미 트럼프 시절 때부터 유럽의 입장은 미국에 대해서 반미적인 부분들이 균열이 조금 생기기 시작을 했고, 이번에도 트럼프는 아마 신경 쓰지 않고 그, 그의 정책을 고수를 할 겁니다.
이미 코로나를 겪으면서 미국의 재정 상황은 완전히 이제 불가역적인 상황으로 변해버렸습니다. 그나마 패권이 유지되기 때문에 다행인 것이지, 왜 그런 말씀을 드리냐면 그 전에 지출하던 예산 규모가 원래는 사조 팔천억 달러밖에 안 됐었어요. 근데 그게 지금 육조 달러까지 코로나 때 올라서고, 그 당시에 바이든 대통령이 이거를 코로나 끝나면 바로 돌리겠습니다 라고 했는데 이 금액이 지금 계속 조금씩 조금씩 늘어나고 있습니다. 즉, 제 말씀은 뭐냐면 트럼프가 재정이, 트럼프가 귀환하면 재정이 망가진다는 것이 아니고 핵심은 뭐냐면은 트럼프가 오던 바이든가, 바이든이 오던 간에 재정은 계속 악화될 수밖에 없는 구조적인 불안정성이 있다. 어, 적자로 보면 그 당시에 트럼프가 했던 이제 그 적자 법안으로 인해서 나타났던 적자가 한 일조 달러 정도 규모라고 해요. 근데 그 규모가 좀 증액은 될 수 있을지언정 생각만큼 만약에 미국 경제가 좋아지는 흐름이라고 한다면 재정 적자, 즉 수입이 조금 늘어나면서 보존을 시켜주지 않을까라고 이제 생각합니다. 부문별로 많이 달라지겠죠. 예를 들면은 우리 이제 그 전에 예산에서 중요한 부분, 물론 이제 규모는 이제 십 퍼센트 요 정도, 총 금액에서 십 퍼센트 요 정도 내외였던 것 같은데 아이알에이 관련돼서는 완전히 모든 예산들이 축소가 되거나 폐지될 가능성도 있는 것이고, 근데 이제 두 번째는 오바마 케어에 대한 축소를 계속 하겠다라고 표현을 하잖아요. 근데 뭐 이거는 이제 어느 정도 제한은 될 겁니다. 왜냐하면은 어, 바이든 같은 경우는 재정을 풀어주는데 특히 사회 이전 소득이라고 해서 개인한테 보건, 교육, 복지 이런 쪽에다가 돈을 충분히 쓸 수 있게 돈을 많이 넣어줬고, 그 금액이 얼마나 되냐면 개인들 총소득 비중으로 보면 한 십오 퍼센트 이상 돼요. 근데 그 금액을 트럼프는 줄이겠다. 이게 혜택을 받아야 되는 진정한 미국인이 아닌 다른 사람들한테 돌아가고 있다라고 해서 이제 줄어들 건데, 그렇게 되면은 결국에는 그러면 트럼프는 어디 늘릴까요? 투자 쪽에 대한 이제 공제를 해주고 세제 관련된 혜택을 주면서 투자를 늘리는 재정. 그다음에 두 번째는 뭐냐면은 어, 트럼프가 외쳤던 정책 중에 대표적인 것 중에 하나가 그 미래 최첨단 도시를 만들겠다고 했습니다. 근데 그 부분들이 사실은 그쪽에 오히려 성장 인프라를 가동시킬 수 있는, 그래서 오히려 재정의 수입을 늘릴 수 있는 그런 이제 요소거든요. 그래서 통칭해서 우리가 간단히 말씀드리면 줄어드는 거는 개인들한테 주는 사회 이전 소득 줄어들고, 그 다음에 아이알에이 관련되는 것 줄어들 것이고, 근데 늘어나는 거는 인프라 관련된 쪽은 또 더 늘어날 것이고, 그래서 아마 예산 규모가 지금 육조 초반대 육조 이천억, 삼천억 달러 정도 하는데 여기서 드라마틱하게 올라가진 않을 것이다. 육조 삼천억 내외, 뭐 사천억 내외, 예산을 제가 <laughs> 예상하기 힘들지만 그냥 플랫한 수준으로 완만하게 늘어나는 정도가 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합니다.
외부의 사람들의 입장에서, 그러니까 미국이 아닌 다른 국가들의 입장에서도 항상 그런 얘기를 했죠. 트럼프가 재임을 하게 되면 이제 가슴은 차가워지고 지갑은 뜨거워진다. 그러니까 항상 일어나면 특이한 말, 어려운 말들이 있고, 그다음에 자신들을 공격하는 말 이런 게 있지만 결국에는 트럼프는 정확히, 제가 뭐 트럼프 지지자는 <laughs> 아닙니다만 결론적으로 합리적인 금융의 시스템을 더 잘 알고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투자를 감면하고 기업들한테 어떤 투자를 유도하는 세율을 인하해주는 이런 정책들은 결국 기업의 어닝하고 직결이 되기 때문에 또 올라갈 수가 있고, 두 번째는 심리적으로 어, 연준의 금리 인하 압박을 해서라도 사실은 이제 금융시장을 살리고 싶은 욕구들은 항상 존재를 했었거든요. 즉 이야기는 뭐냐면 금융시장이 그렇게 금리가 쉽게 올라가서 주식시장이 망가지는 구조로 트럼프가 그렇게 일차원적인 정책을 하지 않을 것이다. 오히려 금리는 연준한테 인하 압박을 하고 금융시장은 달래기 정책부터 시작해서 여러 가지 코멘트 전법들이 많았잖아요. <laughs> 그래서 그런 부분들 포함, 그다음에 세금 관련된 기업 세금 그 혜택들, 그런 것들로 어느 정도 좋아지는 흐름을 유지할 것이다. 이렇게 판단합니다. 비트코인에 대해서는 모르겠습니다. <laughs> 저는 이제 그쪽 전문가는 아닌데, 어, 트럼프가 사실 그 유행에 민감한 분이시고, 이제 전기차, 우주산업, 그다음에 비트, 그러니까 우리가 디지털 에셋이라고 하는 부분에 대해서도 열려 있고, 그러다 보니까 박해 정책이 덜 할 것이고 그걸 받아들이는 것 때문에 비트코인이 올라갈 것이다라고 이제 생각을 하지만, 한편으로 제가 이제 봤을 때는요, 지금 미국 금융, 그러니까 우리 이제 에스이씨뿐만 아니라 미국 금융 관련 이제 당국자들 입장도 최근에 비트코인 현물 이티에프는 승인을 해줬지만 비트코인 자체에 대한 규제에 대해서는 여전히 아주 강도 높게 강화를 하고 있는 추세예요.
네. 네.
근데 그런 정책이 트럼프의 말 한마디로 변화하기는 힘들 것이다. 그러니까 유행처럼 비트코인에 대한 이슈들이 더 부각이 될 수는 있지만 이게 또다시 다음 만약에 트럼프 정권 시절이 된다고 해서 비트코인이 또 다른 어떤 매체로서의 흥행을 하기는 좀 제한이 되지 않을까라고 생각합니다.
이번에 그 부통령 후보로 밴스 상원의원을 지명을 했는데 이분이 또 원래 스타트업 출신이죠.
네.
뭐 이런 테크 기업에 관한 트럼프 전 대통령의 정책은 어떤 식으로 펼쳐질까요?
네네. 네.
이번에 부통령 지명도 흥미로웠는데요.
마지막에 우리 저기 기억하실지 모르겠는데 이제 어, 코로나를 겪으면서 이제 팬데믹 말 그대로 혼란 케이오스가 오기 전에 트럼프가 마지막에 시도하고 정책적으로 외쳤던 게 우주였었어요. 음. 그때 그래가지고 우주를 갖다가 인공위성을 충분히 쏘아 올리고 경쟁력 있게 지- 컨트롤할 수 있는 이제 테슬라 그 <laughs> 일론 머스크에 대해서 더 많은 칭찬을 하고 다음은 우주에 대해서 우리도 지원을 하겠다라고 하면서 관련된 기업들이 굉장히 부각이 됐었고, 동시에 그 타이밍 때 이제 우주 관광 산업도 이렇게 막 기업들이 막 계획을 하고 했었습니다.
음.
근데 이제 최근 들어서 그게 좀 약간 주춤해졌죠. 이제 정부의 어떤 정책이 크게 바뀐 건 아니지만 우리가 정책 드라이브라고 하잖아요. 그러니까 요 정도 플랫하게 하는데 이제 대통령이 나서서 하나를 더 얹어주는 거예요. 근데 그런 정책들이 바이든은 오히려 신재생 쪽에 있었고, 만약에 트럼프가 이제 집권을 재집권을 하게 된다고 한다면 그 우주 산업에 대한 목마름, 갈증들은 더 가속화될 거다. 아마도 트럼프는 우리 그 생각을 해보실 수 있어요. 미소 냉전 때 발전한 산업 두 가지가 있었는데요. 그때 냉전 시대에 바이오 산업이 되게 발전을 했었고요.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우리가 소위 얘기하는 인공위성 산업이 굉장히 발전했습니다. 서로 감시, 감독, 컨트롤 능력 강화 때문에요. 근데 그런 현상은 트럼프도 분명히 알고서 하는 걸 거예요. 그래서 제 추측상, 그래서 이 우주 산업에 대한 그 열망과 그 확대, 수요 확대는 더 커질 것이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그거는 우리가 기승전 답을 거의 다 <laughs> 알고 있는 상황이라서. 근데 이제 뭐 전 그런 것 같아요. 이제 뭐 이게 아까 우리가 공원 얘기도 했지만, 음, 항상 우리가 과도기라는 표현을 하잖아요. 그러니까 다리를 한 큰 산에서 다른 큰 산으로 넘어갈 때 기존에 있던 헐은 다리가 있으면요, 어, 그거를 갖다가 이제 새로 건설한다고 칠게요. 옆에다 더 좋은 다리를. 근데 기존에 있던 다리를 아예 안 쓰면서 할 수는 없다고 생각해요, 저는. 브릿지라는 건 그래서 필요한 거거든요. 근데 이제 바이든 정부 때는 너무나 가치관에 몰입이 되다 보니까 그 브릿지, 그러니까 조금 요만큼 쓰면서 이 정책도 같이 하고 이런 게 아니라 아예 이제 모두 다 거부하고 금지하고 수출도 엘엔지 관련된 수출도 금지하고 뭐 이러면서 통제를 많이 했지 않습니까? 근데 트럼프 같은 경우는 일단 거기서는 벗어날 거라고 생각하고, 다만 이제 신재생 정책과 관련된, 예를 들면은 기초적으로 태양광까지 다 뒤집을 것이냐, 그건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왜냐하면은 태양광 같은 경우는요, 이천 년 초반쯤이었었죠. 공화당 의원들이 먼저 제안을 한 정책입니다. 법안 제안을 했었고요. 그만큼 이제 미국의 전역은 우리가 상상할 수 없을 정도로 굉장히 넓기 때문에 이제 많은 가구들, 특히 이제 농가나 이런 데에서는 그 태양광에 대한 의존도가 커요. 결론은 뭐냐면 트럼프가 그런 파리 조약 탈퇴라든지 신재생 정책, 특히 이브이 배터리와 관련된 정책들에 대해서 효율성 비판을 굉장히 많이 했으니까 많이 좀, 어, 수정이 될 것이다. 어, 이제 폐지가 될 가능성도 있다. 근데 기초적인 그 신재생 정책은 그렇게 또 쉽게 다 폐지는 못한다. 여기에 더 위에 있는, 상위에 있는 우리가 프리덤 코커스라고 하는 미국의 강경파가 만만치 않습니다. 작년, 재작년에 이제 중간 선거 이후부터 그들의 목소리가 커졌기 때문에 아마 트럼프도 그들의 눈치를 많이 보고 그들의 목소리에 집중하다 보면 정책이 예전만큼 일방적으로 가기는 힘들 것이다, 이런 생각을 합니다.
그 막판에도 우리가 이제 기억하시는 분들 계실 것 같은데요. 그러니까 파월 의장한테 금리 인하 왜 안 하느냐. 지금 물가 수준은 이 퍼센트 중반대 내외의 물가는 굉장히 flexible하다, 안정적이다. 근데 왜 안 하냐 하다가 이제 코로나를 맞이했거든요. 그러니까 이제 이 탄이 이어지겠죠. <laughs> 아마 이번에도 와서도 물가 삼 퍼센트에 내가 약가인하 컨트롤하고 상품 가격 컨트롤하고 원자재 시장 저 러시아까지 잡아가지고 컨트롤하면 당신은 물가를 이제 금리를 갖다가 낮춰야 되는 게 당연하지라고 생각을 할 것이고, 근데 이제 관건은 뭐냐면 지금 인플레 쪽에서 음, 당장 서비스 물가가 떨어진 상태에서 더 안 떨어지고 있어요. 그게 저는 조금 약간 키포인트로 보거든요. 그러니까 우리 중고차 가격, 한창 핫했던 중고차 가격, 의류 가격 뭐 이런 것들 상품 가격은 대체적으로 떨어진 상태에서 계속 떨어지고 있는데, 지금 렌트비, 주택 렌트비하고 그 다음에 어, 가장 중요한 게 transportation, 그러니까 우리 운송 서비스 이쪽 가격들은 떨어지지가 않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쪽 가격이 떨어질 때 그것을 확인할 때 파월도 적극적으로 움직일 것 같고, 그게 바로 이제 우리 소위 이야기하는 개인 소비 지출 물가, 내수의 물가랑 연동이 되거든요. 그래서 그런 거를 생각한다면은 아마 이제 파월 의장이 트럼프 집권을 하게 되면 아마 그 압박을 <laughs> 많이 받고 압박 많이 받은 내년 초 중반쯤에 지속적인 인하를 좀 하지 않을까 이런 생각입니다. 뭐 말을 그렇게 했으니까요. 이제 <laughs> 본인이 가장 외쳤던 게 어떻게 보면은 이제 그거죠. 그러니까 중국을 나는 더 다 잡을 수 있다. 그다음에 두 번째는 자신이 만약에 대통령이었었다고 한다면 사실상 우크라이나 전쟁이 일어나지도 않았을 것이다. 근데 그거는 음 과거를 보면은 사실은 가능성이 있어 보여요. 왜냐하면 과거에도 트럼프가 푸틴과의 친분을 과시했지만 사실상 둘 간의 관계를 보면 give and take가 명확했거든요. 그러니까 트럼프가 미국에 손해보지 않는 상태에서 외교 안보적인 부분에 대해서 특히 정치적인 입지, 글로벌 정치적인 입지를 푸틴 손을 들어주는, 그러면서 푸틴이 자신의 요구나 말을 좀 듣게 해주고, 이 give and take가 명확했단 말이에요. 그러면은 제 생각에는 이제 이건 저 어디까지 제 개인적인 추정이지만 아마 휴전이라고 제가 표현해드린 거는 트럼프 이제 푸틴이 원하는 일부는 인정을 해줄 것 같아요. 바이든처럼 원상복귀를 해 이런 게 아니시고 아니고 어느 정도는 인정을 하면서 이제 푸틴한테 대화로서 그 대신 당신들이 이 정도 통제를 하고 지금 있는 중국 연대에서 빠지라, 거기에 결속되지 말아라는 제스처들을 교역 측면에서 많이 할 것 같습니다. 그래서 그런 부분은 뭐 말 그대로 <laughs> 이제 이어질 것 같다 이렇게 생각합니다.